자, OnlineWarrior 109회차 8강 승자 첫 번째 경기입니다. Ebihara 그리고 Wabiichi 선수고요. 루크와 에드입니다. 만나보죠. 역시나 그 싱싱한 반응을 보여줄지. 근데 그런 반응도 Ebihara 선수가 지난 회차에 뚫어냈거든요.
이건 좀 미스 같은데요?
네,
이런 미스를 Wabiichi 선수가 계속 피지컬로 커버를 해왔는데 Ebihara 선수 상대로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들어가지고요. 아, 점프 강발이 적중했어요. 마무리가 되겠죠.
게이지 충분히 나옵니다.
네.
그래도 게이지는 써주는 게 좋았을 텐데.
어? 아, Wabiichi 선수가 약간 급했던 모양입니다. 약손을 비벼버렸는데 거리가 짧았어요.
그렇죠. 마음이 급하면은 저런 미스들이 나올 수 있어요.
네. 어우, 백점프. 대응 좋은데요. 이 선수들의 이런 대응들을 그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적용을 시켜야 돼요.
그렇죠. 굉장히 안전한 대책이죠.
네, 맞아요.
셋업.
강손 뭐 셋업으로 완벽하게 깔렸고요.
이번에도 낚시.
야, 데미지 많이 나옵니다.
게이지 아껴주고요. 강손 제대로 안 깔렸죠.
지금 보면 구석에서 셋업이 한 번씩 빗나가는데 이게 조금 결정적이에요. 왜냐면 상대 Ebihara 선수는 지금 CA가 있거든요. 뭐 하나 맞으면 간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냥냥냥. 위기.
어허이. 사이코샷.
그냥 C 맞아도 갈 것 같은데요, 이제.
그쵸. 뭘 맞아도 가요. 2레벨 그냥 씁니다.
아, 이건 안 되죠.
날리고 자풀. 일단 2레벨까지 털었는데요. 1레벨 짧았고 게이지가 없어서 약손!
이러면은 이걸 역전각을 보나요?
아, 이건 확실히 끝낼 수 있을 때 끝내지 못했던 여파가.
야, 사실 Ebihara 선수가 게이지 하나 써주면서 기회를 줬거든요.
네. 어우, 이게 점프 강발이 좀 많이 찍히는데요, 오늘.
어퍼가 나오기 전에 계속 찍히고 있어요.
네. 그리고 앉아손이 느낌 온기처럼 들어가면서 그 부분이 Wabiichi 선수를 지금 많이 흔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잡기 섞어주면 더 힘들죠, 이제.
마무리가 되겠는데요. 에비아라는 여전히 강력하네요.
안정적인 운영 보여주고 있습니다. 패스할 게 없어요, 지금.
네. 던지고 강손 한번 내밀어봤지만 살짝 짧았습니다.
아, 일부러 늦게 러시하네요, 이제.
앉아 중손의 punish.
샷을 던져놓고 달려가는 것 자체는 나쁜 전략은 아닌데 문제는 점프를 계속 찍혔단 말이죠. 상세?
지금 여기에서 점프 강발을 좀 많이 맞으니까 Wabiichi 선수가 장풍 던져놓고 대응을 조금 더 세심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마무리는 아닙니다.
자, 이 다음 턴이 문제죠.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양양약 마무리.
Ebihara 선수가 두 개의 세트를 먼저 빠르게 가져오면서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또 선점을 했어요. 아주 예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무리를 지을 때 약공격으로 좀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뛰어들 틈 자체를 안 주려고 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던지고 던지고 일단 장풍 싸움 자체는 에드도 할 수는 있어요.
네.
스파크로 지우고 샷으로 던진다가 되거든요.
근데 샷을 이제 던지고 나서 심리를 걸어서 좀 유리하게 가져가야 되는데 그런 상황은 안 나오고 있죠.
네,
던지고 달려가는 패턴이 지금 안 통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생각보다 멀기 때문에 코브라 펀치 아니면 거의 닿질 않거든요.
끝거리에서는 좀 어렵죠.
네. 어허이.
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프레임 트랩으로 좀 한번 낚시를 해줬고,
그래도 지금까지 있었던 분위기 중에서는 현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차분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Perfect parry!
와비치
어?
오히려 좋은 상황. 아, 그런데 자신감이 부족했나요?
네. 던져놓고 스파크. 아, 이거 덮쳐가지고.
이거 가드하면은 번아웃.
네.
네,
이건 뭐 거의 셀프 번아웃에 준하는 판단이긴 한데,
맞았어요.
근데 이거 Wabiichi 선수 결국에는 반응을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SA 1레벨을 좀 장전을 해놔야 돼요.
네.
아, 오히려
아, 오히려 Ebihara 선수가 샷을 많이 쓰다 보니까 스파크를 노려주면서 매치 포인트가 좋습니다. Ebihara 굉장히 강력한데요.
아, 에드에 대한 공략이 끝나 있나요, Ebihara?
그러니까 지금 장풍 싸움도 장풍 싸움이고 필드전이면 필드전, 심리면 심리 거의 대부분 이기고 있거든요.
자, 게이지 2개.
2레벨 던져놓고요. 땡기고 들어올리고요.
이미 구석에 가깝기 때문에 구석을 모는 콤보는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에드가 역대공은 조금 어렵다라는 느낌이고요.
네.
잘 막았어요.
자, 강발에서 시작하는 콤보. 한 번 더?
나는 두 번 지른다.
근데 드라이브 게이지가 여유가 있으니까요.
반응 좋아요.
아, 느리죠.
좋은 판단이었고, 사실 에드가 그 사이코샷의 속도가 굉장히 많이 달라요.
네.
네, 그래서 느리면 엄청 느리고 빠르면 엄청 빠른 편이라.
약중강도 다르고.
일단 그래도 Wabiichi 선수의 위기는 계속됩니다.
예. 아, perfect parry 대응이 너무 좋습니다. 잡기 이런 게 몇 번 더 나와야 돼요. 결과적으로 와비이치는요.
네.
중발.
Ebihara 선수가 점프 타이밍이 기가 막히네요. 대공을 진짜 한 번을 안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대공을 잘 치는 선수인데 Wabiichi 선수가 오히려 많이 좀 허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맞습니다.
잡기를 많이 의식시키고요. 번아웃 빠진 거 괜찮나요?
미스?
이거 마무리 져야 돼요. 3레벨 써야죠.
게이지? 예.
근데 이거 마무리가 될까요? 조금 애매해 보이기도 하고 마무리 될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해 보이기도 하고.
애매합니다.
꽝!
그쵸.
살짝 남았네요. 살짝.
샷 쏘면 안 되고 가드 데미지 함부로 노리면 안 됩니다, 지금.
오, 이거 CA 조심해야 돼요.
네.
Ebihara CA 있습니다. 스파크나 샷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1레벨도 맞을 수 있고 3레벨도 노릴 수 있는데 마무리 시키면서 와비치가 한 세트 가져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세트를 이긴 건 정말 다행인데 쉽게 가져가야 될 필요는 있거든요, 좀 더.
아, 대공을 그래요. 이런 식으로 쳐줬어야죠. 블리치까지 들어가면은 데미지가 무시할 수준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오, 이건 많은 분들이 장착하고 있어야 돼요. 루크의 콤보 드랍은 드라이브 임팩트에 먹힌다. 저 누르고 있는 거예요. 던지고 1레벨 마무리는 조금 어렵겠습니다만 마무리되네요.
아, 중간에 보정이 별로 없었죠. 예.
그렇네요.
좋은 선택입니다.
던지고
중거리
먼저 들어가줬어요? 와, Wabiichi 지금 약간 괜찮은데요?
분위기 좋습니다.
네, 분위기가 지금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런 거리 조절, 아, 어퍼까지
역대공까지. 역대공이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이거 마무리되지 않나요?
읽혔어요. 그렇죠?
예, 오디블리치로 마무리. 빠르게 두 개의 세트를 따라가지고 있는 와비치고요. 마지막 세트로 향하는 두 선수입니다.
분위기가 약간 반전됐습니다.
1, 2, 3. 저 서서 중발이요.
네.
진짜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롭고 길어요.
생각을 해보면은 Ebihara 선수가 지금 앉아중손 앉아중발 활용이 거의 없었습니다.
네.
그만큼 기본기 싸움에서 어렵다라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아, 방금은 예.
미스?
오히려 Ebihara 선수에게 턴을 넘겨주는 미스가 됐죠.
플리커 미스는 정말 위험했습니다.
중손 밀고 들어갑니다.
어?
Ebihara. 라이징 잡기 1레벨 막은 것 같아요.
서로 번아웃인데 <laughs> 안 되죠.
사실은 분위기는 초반에는 완벽하게 Wabiichi 쪽이었거든요.
이것이 연륜인가요?
분위기가 왜 또 이렇게 됐는지.
그러니까요. 두 세트 잘 따라가고 한 세트를 지금 역전을 당해서 Wabiichi 괜찮을까요?
아, 그리고 Ebihara 선수 카운터 콤보 선택이 너무 좋네요.
드랍이 다시 한번 너클?
무리하게 들어가 봤습니다. 성공했고요. 드라이브 게이지가 얼마 없어서 일단 좀 참아야 되는데 와비 결국 번아웃.
예. 3레벨 선택을 안 했습니다. 끝내기 위한. 근데 이게 번아웃이라 결국엔 한 번은 선택을 마무리될 것 같아요.
아, 거리!
Ebihara 역시나 강력합니다. 클러치 능력은 정말 발군이네요. Ebihara의 승리.
거리를 보고 번아웃 상황에서 한 번 더 가드를 선택했어야 되는데 너무 벗어나고 싶죠.
그리고 두 개 세트를 먼저 따고 두 개 세트를 뺏긴 상황에서 마지막 세트를 운영해 나가는 Ebihara 선수의 판단이나 그 과감함이 굉장히 좋았고요.
네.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멘탈 이런 게 결과적으로 토너먼트 상위 라운드에서는 경험에 묻어있다.
아,
이것이 바로 연륜이다. 이것이 바로 관록이며 경험이다.
그렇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